안녕하세요. 웰빙건강365입니다. 요즘 나이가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휴대폰을 어디에 두었는지 깜빡한다든지 리모콘을 어디 두었는지 찾아 헤맸던 기억 있으셨나요? 치매란 기억, 판단, 언어 등의 인지기능이 저하되어 일상생활이 어려워지거나 불가능한 상태로 심장과 혈관이 손상이 되어 나타나는 질환이 원인인데요. 바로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뇌경색 같은 질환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오래된 기억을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몇 시간 전 며칠 전의 일이 기억이 안 난다면 아, 내가 혹시 치매 아닐까 걱정이 되실 텐데요. 통계에 의하면 2021년 88만 명 이상이 치매 진단을 받았으며 이 중에서 65세 이상에서 10% 넘는 유병률을 갖게 될 만큼 이제 치매는 더 이상 남의 집 이야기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가족도 못 알아보고 점점 자신이 사라져가는 것을 느끼게 되는 현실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울 텐데요. 식단을 바꾸기만 해도 이 무서운 병을 미리 예방할 수 있다고 하니 오늘부터 치매 예방을 위해서 실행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알려드리는 치매에 조심해야 할 음식 3가지 꼭 기억하시고, 그렇다고 먹고 싶은 것을 못 먹는 것도 스트레스가 될 수 있으니 먹더라도 조심해서 자주만 먹지 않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주시기 바랄게요. 치매에 조심해야 할 식단 1. 붉은 고기의 섭취를 줄이세요. 우리가 즐겨 먹는 소고기, 돼지고기 같은 붉은 고기에 풍부하게 함유된 포화지방은 치매의 위험인자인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뇌경색을 일으키는 원인이에요. 연구에 의하면 이 포화지방을 하루 평균 25g 섭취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알츠하이머 위험이 2.3배가 높게 나왔다고 하는데요. 특히 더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노릇노릇 구워 먹는 고기 안에 체내 염증을 유발하고 당뇨병이나 치매의 위험을 유발시키는 당 독소가 들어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최종당화산물이라고 하는 이 당독소는 바로 당과 단백질이 결합된 상태를 말하며 이 당독소는 혈액을 따라 여기저기 다니면서 여러 가지 질병을 일으킵니다. 바로 뇌혈관에 쌓이게 되면 뇌혈관 치매를 일으키게 되며 또 뇌경색이나 심근경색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도 하는 거죠. 이 당독소, 즉 최종당화산물은 120도 이상의 고온에서 생성이 되는데요. 바로 우리가 고기를 구울 때 오븐에서 굽는 빵, 쿠키, 토스트, 군만두, 감자칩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햄버거와 같이 먹는 튀김을 주의하셔야 하는 이유입니다. 열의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단백질과 당이 잘 결합하여 많게는 조리 전보다 최대 100배가량 많은 최종당화산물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맛있는 고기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전문가들은 고기를 먹을 땐 반드시 과일이나 채소, 해산물과 곁들여서 먹길 권하며 일주일에 4번 이상 드시지 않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가급적 굽기보다 찌거나 데쳐서 먹는 게 좋은 방법이므로 삼겹살보다는 보쌈으로 드시는 게 건강에는 더 좋겠네요.
치매에 조심해야 할 식품 두 번째, 빵과 쿠키. 빵이나 쿠키, 과자류에 트랜스 지방이 많이 들어있다는 것은 이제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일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소하고 달콤한 냄새의 유혹에 빠져 자꾸 손이 가게 되는데요. 특히 식사 후에 먹게 되는 달콤한 디저트는 고지방 고탄수화물 식품입니다. 정제밀가루와 당성분이 많이 함유된 식품을 지속적으로 먹게 되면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 당독소가 뇌 속의 면역 담당 세포를 자극하고 염증을 일으켜 치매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혹시 매일 식사 후에 왠지 허전해서 빵을 한 개 먹는다든지 스낵이나 쿠키를 먹는다든지 휘핑을 잔뜩 올린 음료, 탄산음료, 과일 주스 등을 마시고 있지 않으신가요? 오늘부터 당장 이 음식들을 확 줄이셔서 치매의 위험을 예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치매에 조심해야 할 식단 3. 튀김 요리와 패스트푸드를 줄이세요. 요즘은 간편한 식사를 지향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저부터도 일주일에 한 번쯤은 간편하게 햄버거와 감자튀김을 먹곤 하는데 이 영상을 만들면서 먹는 횟수를 더 줄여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패스트푸드의 대표적인 음식 햄버거, 피자에 들어있는 치즈와 튀김이 고지방, 고콜레스테롤 음식으로서 치매의 위험을 높인다고 합니다. 스웨덴의 연구소팀에 의하면 쥐에게 9개월 동안 패스트푸드를 계속 먹인 결과 쥐에게서 알츠하이머와 비슷한 형태의 화학작용이 일어난 사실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가급적 먹더라도 일주일에 1회 이상 드시는 것은 좋지 않으며 튀김 음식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닭고기가 건강에 좋지만 튀김 닭고기는 안 좋다는 뜻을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치매 예방을 위해 피해야 할 음식들 정리해 볼게요. 붉은 고기, 특히 구워서 먹는 것을 조심하시고 트랜스지방이 함유된 빵이나 쿠키, 당성분이 함유된 음료수, 튀김 요리나 햄버거, 피자 같은 패스트푸드를 먹는 대신 찌거나 삶은 고기를 드시고 계란, 브로콜리, 아보카도 같은 야채와 과일, 견과류, 통곡물 같은 식품으로 식생활을 개선하신다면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